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서울 사경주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서울 사경주 시작했습니다. 칠 번 라운시티걸과 팔 번 갈색향기 두 마리가 출발이 더뎠고 초반 앞서 있는 두 마리는 사 번 런던 퀸과 가장 외곽 번호를 받았던 십일 번 천리총입니다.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선두그룹, 그 뒤 삼, 사 위는 이마신 뒤쪽에 이 번 두손 클래식과 삼 번 위대한 한마 두 마리가 삼, 사 위로 따라붙었고 그 뒤 오, 육 위권 중위권을 형성하는 말, 그중에서 오 번 옥동공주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그린필스타와 구 번 마하비상을 뒤 뒤에 두고 오 번 옥동공주가 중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. 선두권과 중위권과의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. 선두 유지한 채 사 번 런던퀸 안쪽에서 일마신차 앞서 있고 십일 번 천리총과 함께 이 번 두손 클래식이 삼 위에서 이 위 자리까지 올라선 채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선두그룹으로 중앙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직선주를 눈앞에 본 세 마리의 말, 그중에서 사 번 런던퀸이 사 코너를 먼저 빠져나왔습니다. 바깥쪽 이 번 두손 클래식과 아직까지 이마신차 앞서 있는 가운데 사 번 런던퀸이 앞서 있습니다. 이 번 두손 클래식이 계속해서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, 외곽에서는 십이 번 천리총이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안쪽 이 번 두손 클래식과 그 바깥쪽 십 번 차돌런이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사 번 런던퀸 그리고 바깥쪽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십 번 차돌런이 안쪽 사 번 런던퀸까지 위협하면서 종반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십 번 차돌런 종반 선두, 사 번 이 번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뒤따랐습니다. 십 번, 사 번, 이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사경주였습니다. 막판 뒷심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십 번 차돌런 안쪽 사 번 런던퀸을 결국 따라잡았고 그 뒤를 이 번 두손 클래식이 뒤따르면서